오늘도 나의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네.
안녕하세요. 10월 16일 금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이스트 큐티 김신원입니다. 오늘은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라는 제목으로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바울이 고난과 능욕을 넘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전해진 복음이 헛되지 않다고 말하며 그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권면한다고 전합니다. 또 자신이 부모의 마음으로 그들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함을 고백한다는 내용인데요. 저는 이 말씀을 읽고 저의 믿음 생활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고난과 능욕을 당해도 순종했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바울과는 다르게 고난과 능욕을 당하는 것이 두려웠고 그렇기 때문에 탐심의 탈을 쓰고 거짓 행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주 넘어졌습니다. 이번 큐티를 하면서 제 삶의 기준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에 두고 바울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스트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 그리고 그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